2025년 봄, 유독 늦게 피어난 벚꽃보다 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스포츠 예능계 한복판을 뒤흔드는 뉴스가 팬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했다. 최강 몬스터즈의 새로운 유니폼 촬영 현장에서 포착된 한 장의 이미지. 처음엔 누구도 그 사진의 어깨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다. 그러나 한 야구 커뮤니티의 눈썰미 좋은 팬이 사진을 확대하고 또 확대해 알아낸 것은 충격적이었다. 파란색 육각형 테두리 안에 새겨진 SAMSUNG 로고. 아니, 설마 진짜 삼성? 장난이지? 그 한마디가 전부였다. 그 이후 모든 포털, 커뮤니티, SNS는 최강 몬스터즈 삼성 유니폼 이라는 의문과 추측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누군가는 포토샵이라고 주장했고, 누군가는 에이프릴풀이라며 웃어넘겼다. 하지만 단 한 명, 단 한 사람만큼은 웃지 않았다. 바로 장시원 PD였다. JTBC와의 갈등, 방송사 없는 콘텐츠, 비공식 팀과 리그, 그리고 유튜브에서만 볼 수 있었던 최강야구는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었다. 단순한 생존이 아닌 확장을 택한 그의 전략은 놀랍도록 조용했고, 동시에 믿을 수 없을 만큼 대담했다. 그렇다. 장시원은 이미 삼성과의 공식 협약 체결을 85% 이상 완료한 상태였다. 유니폼의 로고만 얻는 계약이 아니었다. 삼성과 함께 그는 최강 몬스터즈라는 팀을 대한민국 스포츠 예능 최초의 브랜드화된 팀으로 끌어올리려 하고 있었다. 그것은 단지 방송을 위한 콘텐츠가 아닌 산업으로서의 야구 예능, 그리고 브랜드로서의 팀을 의미했다. 팬들은 몰랐다. 그가 도시어부로 대박을 쳤을 때도, 강철부대로 돌풍을 일으켰을 때도 그 모든 콘텐츠는 시청률을 넘는 지속성이라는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장시원은 말한다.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만 보는 콘텐츠가 아니라 야구를 모르는 사람도 응원하게 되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삼성과의 계약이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스포츠 예능은 누구를 섭외하느냐, 어디서 촬영하느냐, 어떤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 흥망성쇠가 갈렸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와 함께 브랜드를 만들었는가가 성패를 가르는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최강 몬스터즈. 이제 그 이름은 단순한 팀명이 아니다. 그 자체가 하나의 시장이자 하나의 이야기이며 하나의 꿈이 되어가고 있다. 놀랍고도 감탄스러운 사실 하나. 삼성과 최강 몬스터즈의 후원 계약은 단지 1에서 2달 만에 갑작스럽게 결정된 일이 아니었다. 그 배후에는 무려 4개월에 걸친 정밀한 협상과 조율, 그리고 극도의 비밀 유지가 있었다. 이 계약의 총 규모는 무려 100억 원.
스포츠 예능 역사상 전례 없는, 아니 한국 방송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금액이다. 그중 약 35억 원은 유니폼을 포함한 팀 브랜딩 관련 지원에 쓰인다. 팬들이 입을 공식 굿즈, 선수들이 착용하는 유니폼, 심지어 차량, 훈련복, 그리고 벤치용 태블릿까지 모두 삼성 브랜드와 함께 재설계된다. 단순한 로고 삽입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 경험으로서 최강 몬스터즈를 디자인하는 프로젝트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다. 계약 중 약 45억 원은 공동 콘텐츠 제작과 디지털 마케팅 플랫폼 구축에 배정되어 있다. 유튜브 채널은 물론 향후 오픈 예정인 팬 커뮤니티 앱, AR 기반 인터랙티브 영상, 다큐멘터리 시리즈까지 삼성은 공동 제작사로서의 권한을 가진다. 즉, 최강 몬스터즈가 나아가는 모든 디지털 길목에 삼성의 그림자가 함께하는 셈이다. 마지막 약 20억 원 규모는 후속 굿즈와 라이선스 수익 쉐어를 위한 옵션 계약이다. 삼성전자 스포츠 마케팅부는 이 계약을 통해 향후 최강 몬스터즈 IP를 활용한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개최, 심지어 유소년 야구 프로그램과의 연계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현재 이 계약이 이미 85% 이상 마무리되었고 법무팀 간의 최종 확인과 내부 서명 절차만을 남겨두고 있다는 사실이다. 6월 중순 불꽃야구 시즌1 공개 직전, 그 시점이 바로 이 모든 것이 공식 발표될 시점이 될 예정이다. 어쩌면 이 계약이 단순히 스폰서십으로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후원이 아니다. 이건 하나의 팀이 브랜드가 되는 과정이며 한 명의 PD가 대한민국 스포츠 예능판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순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뜨겁게 판을 흔들고 있는 장시원이 있다. 삼성의 후원이 단순한 광고 노출 수준일 거라고 생각했다면 이번 계약의 진짜 핵심을 아직 보지 못한 것이다. 이번 협약은 단순한 기업과 콘텐츠 제작자의 만남이 아니다. 브랜드와 브랜드가 맞닿는 파트너십이다. 즉, 삼성이라는 글로벌 브랜드가 최강 몬스터즈라는 신생팀의 가능성을 보고 직접 뛰어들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시그널이다. 삼성은 이미 스포츠 마케팅에서 풍부한 경험을 쌓아왔다. 올림픽, 아시안게임, 유럽 축구리그까지 글로벌 스폰서십을 운영해온 그들이 최강 몬스터즈에 주목한 이유는 단순히 콘텐츠가 재미있어서가 아니다. 그들에게 최강 몬스터즈는 새로운 세대의 스포츠 경험을 대표하는 브랜드였기 때문이다. 계약의 내용을 보면 더욱 확실해진다. 유니폼, 버스, 벤치, SNS 콘텐츠, 경기장 내 간판 등 모든 팀 관련 시각자산에 삼성 X 최강 몬스터즈 공동 브랜드가 삽입된다. 단지 후원사가 아닌 공동 주체로 참여하는 구조다. 심지어 삼성 측은 이 계약을 기반으로 자사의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와의 연계를 준비 중이다.
예를 들어 갤럭시 Z 시리즈와 연동된 팬 커뮤니티 앱, 삼성 헬스와 연계한 선수 훈련 콘텐츠, 그리고 향후 예정된 스마트 경기장 시범 사업 등. 이 계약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닌 디지털 스포츠 생태계 실험장으로 기능하게 된다. 장시원 PD 역시 이 방향에 전폭적으로 동의했다. 그가 원한 것은 단순히 돈을 받고 로고를 붙이는 계약이 아니었다. 그는 야구팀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것이라며 공동기획회의에 직접 참여했고 삼성과 함께 스토리 있는 유니폼을 구상했다. 그 결과 새로운 유니폼에는 각 선수의 좌우명이 자수로 새겨져 있고 팀의 역사와 정신을 담은 디자인 코드가 숨겨져 있다. 이 모든 것은 삼성의 디자인랩과 C1 스튜디오의 공동 작업으로 탄생했다. 유니폼은 단지 옷이 아니다. 그것은 스토리이고 신념이며 꿈의 상징이다. 삼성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번 계약은 단순한 후원을 넘어 문화적 자산으로 기록될 만한 가치가 있다. 누가 콘텐츠를 만든다고 다 브랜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장시원 PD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의 눈빛은 확고했고 그의 목소리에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그가 바라는 것은 최강야구를 성공시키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이미 그 단계를 넘었다. 지금 그가 도전하고 있는 것은 스포츠 예능 산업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일이다. 지금까지 스포츠 예능은 대부분 방송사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기획, 제작, 유통, 플랫폼 모두 방송사의 손안에 있었다. 하지만 장시원은 달랐다. 그는 방송사를 떠나며 IP 중심의 구조, 즉 콘텐츠 자체가 모든 가치를 견인하는 구조를 만들고자 했다. 삼성과의 계약은 그가 꿈꾸는 구조를 실현시켜줄 가장 이상적인 파트너십이었다. 삼성은 기술력과 브랜드 신뢰를 제공하고 C1 스튜디오는 스토리텔링과 팬덤을 창출하는 방식으로 역할을 나눴다. 그리고 그는 이 시스템 안에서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가 되고 굿즈가 팔리고 영상이 바이럴 되고 리그가 만들어지고 팬덤이 결속되고 결국 지속가능한 엔터테인먼트 리그를 실현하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PD의 역할을 넘는 이야기다. 그는 지금 기획자이자 프로듀서이자 스포츠 콘텐츠 창업가의 길을 걷고 있다. 그가 만든 최강 몬스터즈는 어느새 그 자체로 하나의 미디어가 되었고, 삼성이라는 파트너를 통해 이제 그 미디어는 콘텐츠를 넘어선 생태계로 확장되고 있다. JTBC와의 갈등, 방송 플랫폼 부재, 팬덤의 갈라짐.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장시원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위기를 기회로, 분열을 확장으로 바꿔낸 것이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한 가지를 묻게 된다. 이제 다음은 무엇인가? 그의 대답은 아마 이럴 것이다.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결국 장시원 PD와 삼성의 협약이 언론을 통해 일부 확인되자 팬덤은 두 갈래로 나뉘기 시작했다. 하나는 이 소식을 환영하는 팬들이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프로의 감성이다. 이제 진짜 스포츠팀 같잖아. 유니폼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팀이 달라 보인다. 특히 삼성의 유니폼 디자인 콘셉트가 공개되자 많은 팬들이 디테일과 상징성에 열광했다. 좌우명이 자수로 새겨진 개별 선수 유니폼, 블루와 화이트의 절묘한 조합, 그리고 무엇보다 유니폼에 깃든 팀의 철학이 팬심을 흔들었다. SNS에서는 이건 단순한 협찬이 아니라 서사다. 유니폼만 봐도 울컥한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하지만 반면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삼성이 들어오면 독립성이 무너지는 거 아닌가요? 최강야구의 색깔이 삼성 브랜드에 잠식당하는 건 아닐까요? 특히 장시원 PD가 JTBC와의 법적 분쟁을 아직 완전히 마무리하지 않은 상황에서 대기업과의 손잡기는 다소 성급하거나 위험한 행보처럼 보이기도 했다. 업계 전문가들의 반응도 극과 극이었다. 방송계 일부는 브랜드와 브랜드의 결합 모델로서는 완벽하다며 찬사를 보냈고, 스포츠 마케팅 업계에서는 삼성이 유튜브 기반 야구 콘텐츠에 이렇게 빠르게 반응한 건 놀라운 선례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전통 미디어 쪽에서는 냉소적인 시각도 있었다. 결국 이 모든 건 플랫폼 없이 성공할 수 있다는 착각일 뿐이다. 방송 없이는 콘텐츠도 없다. 는 말이 나왔다. 그러나 이런 논쟁 속에서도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팬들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주체적인 팬덤 커뮤니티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이다. 최강 몬스터즈의 팬들은 단순히 영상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굿즈를 만들고 직접 SNS에서 분석 영상을 제작하고 심지어 팀을 위한 이벤트도 기획하는 등 문화 공동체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었다. 삼성과의 협약은 이러한 팬덤을 더 확장시키는 기폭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간파한 사람이 바로 장시원이었다. 2025년 6월. 모든 것이 조율되고 마지막 문서에 서명만 남은 시점. 삼성과 장시원 PD, 그리고 시원 스튜디오는 이 모든 과정을 치밀하게 계산하고 있었다. 공식 발표 시점은 불꽃야구 시즌1의 첫 방송 직전.
바로 팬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는 타이밍이다. 그날 한 편의 영상이 공개될 것이다. 그 안에는 새로운 유니폼, 새로운 로고, 그리고 최강 몬스터즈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선언이 담길 것이다. 그리고 그 선언의 핵심은 단 하나. 이제는 콘텐츠가 아니라 리그다. 장시원 PD는 이미 최강 몬스터즈를 중심으로 한 비공식 아마추어 리그 창설 계획을 밝힌 바 있다. 삼성과의 계약은 이 계획에 재정적 기술적 기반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최강야구는 말 그대로 콘텐츠였다. 하지만 곧 그들은 하나의 리그가 되어 시즌 단위로 운영되고 선수 영입과 방출이 자유롭게 이루어지며 트레이드와 드래프트까지 갖춘 자체 생태계를 갖출 예정이다. 그리고 이 모든 움직임은 플랫폼 독립을 전제로 한다. OTT나 방송국 없이도 스스로 유통하고 팬과 직접 소통하며 수익까지 창출하는 구조. 그는 이제 PD가 아닌 리그 커미셔너로 변신하고 있다. 물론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다. 법적 문제, 방송사와의 갈등, 그리고 팬덤 내 의견 충돌 등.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다. 장시원은 이미 야구 예능을 뛰어넘었다. 그는 콘텐츠를 시작으로 브랜드를 만들었고 이제는 산업 전체의 구조를 재정의하고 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는 그 역사적인 전환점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이다.